제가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꼰대 여행 준비. 어제 새벽이랑 하루 언니는 일단 수영복은 다들 주문했는데 아직 나는 수영복을 주문을 못했거든? 근데 뭔가 있잖아. 막 비키니를 입으면 조금 그럴 것 같고, 그렇다고 이제 다 가려진 걸 입으려고 하면 뭔가 조금 너무 얌전할 것 같고 <laughs> 아직도 수영복을 못 정했어. 아니, 원래 살라고 했던 거가 있는데 뭐냐면 요건데 요런 느낌인데 너무 드러나지 않으면서 어, 너무 저기 하지 않은 느낌? 너무 저기 하지 않은 느낌? 너무 저기 하지 않은 느낌? 인데 얘는 해외 배송이라 그래서 자꾸 고민을 하고 있는 거야, 내가. <gasps> 대박. 너무 섹시한 거 아니에요, 이거? <gasps> 대박. 보여달라고? 오빠 같이 보고 싶어? 같이 보고 싶어? 어? 대박. 잠깐만. 뭐야? 오빠들 저 찾았어. 기다려봐. 내가 보여줄게. 나 찾았어. 아니, 아니 좀 전에 들어왔던 데가 어디냐면 약간 이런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이게 뒤에가 이렇게 패인 디자인인데 이거를 막 보고 있는데 요 밑에 보면 이렇게 입은 거야, 겉에. 근데 얘가 이게 어, 겉에 입은 게 그냥 그게 아니라 비키니면 얘를 입어도 될 것 같은데. 음, 별도로 입은 건가 봐. 아직 제품이 안 들어온 건지 없어. 히! 짜증나! 그래서 아까 어제 계속 수영복을 찾아도 마음에 드는 수영복을 못 찾았어.
나는 드러내는 속옷을 좋아, 아, 수영복을 좋아하는데 드러내는 수영복 입을 수 없어? 입을 수 없어? <laughs> 왜냐면 원래도 나는 막 엄청 얌전한 스타일이 아니니까 어릴 때도 몸 드러나고 이런 거 좋아했어서 내가 예전에도 얘기했다시피 나는 스타일이 완전 박시하거나 완전 이렇게 타이트하다든지 약간 이런 류로 많이 입었으니까 중간이 없었어.